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케 하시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예레미야 50장 21절에서 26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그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아멘.
또 나를 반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케 하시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샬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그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한 대로 다하라. 아멘. 21절에 등장하는 므라다임과 그곳은 바벨론 동쪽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므라다임과 브곳에 대하여 단순히 도시의 이름이다, 혹은 이 두 성읍의 이름은 상징적이다 라는 두 견해가 있습니다. 먼저 상징적인 견해를 보면 므라다임의 어원은 마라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었는데 그 의미가 불순종하다, 반역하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므라다임의 이름의 뜻은 매우 반역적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브곳은 파카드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로 심판하다 혹은 처벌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반역한 바벨론은 심판을 받는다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므라다임, 브곳, 이 두 곳은 바벨론 동쪽 끝에 위치한 곳으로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들은 영토 끝까지 심판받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23절입니다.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아멘. 바벨론은 열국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오늘 본문에서는 온 세계의 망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망치란 못을 박거나 어떠한 것을 두들기고 부수는 도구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망치라는 단어 파티쉬는 대장간의 망치를 의미합니다. 뜨거운 불순물에서, 뜨거운 풀무불에서 불순물을 제거한 쇠는 수많은 망치질을 통해 단단해지고 모양이 만들어져서 유용한 도구로 완성됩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방망이로서 열국을 심판하였습니다. 열국의 성읍을 깨뜨리고 왕궁을 무너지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요새를 무너뜨리고 이방 신들의 우상과 신상들을 부서뜨렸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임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보다 스스로 높아져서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학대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러한 바벨론에게 망치가 꺾여 부러지듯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 26절입니다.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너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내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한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아멘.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한 바벨론은 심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아주 먼 곳으로부터 바벨론을 향하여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속한 바사와 메대가 서서히 힘을 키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병기창으로 삼으시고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마치 사냥꾼이 사냥감을 잡기 위해 놓은 올무와 같습니다. 사냥감은 올무인지도 모른 채 다가가다가 잡히게 되듯이 바벨론도 심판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은 황소와 같이 강한 힘과 능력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도살되는 소와 같이 무기력하게 죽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입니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아멘. 바벨론이 멸망하는 날 바벨론에서 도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바벨론의 멸망 소식을 전할 것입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성전을 비방하였고 성전을 모욕하며 무너뜨렸습니다. 이를 모두 다 지켜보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바벨론을 보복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보복하심과 성전을 보복하시는 선포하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시온을 회복하시는 기쁜 소식, 즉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가 아무리 강한 나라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자녀란 부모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은 자녀는 부모의 말을 지키는 것을 넘어 스스로 부모의 뜻을 생각하고 이루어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도 일상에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에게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을 달려 물을 가르며 높은 산골짝 휘돌아 넘어 나에게 찾아온 그 사랑. 십자가 언덕 잠잠히 올라 찢겨진 손과 피로 물든 발 날 두드린 사랑 영원한 이야기. 날 이긴 사랑 내 모든 수치를 씻고 날 자유케 해. 세상 이긴 사랑 어둠의 결박을 끊고 영원히 다스리네. 깊은 바다 끝 숨을지라도 바람의 숲을 헤맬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 절망의 땅에 잔치 열리고 오랜 신음이 노래가 되네. 놀라운 그 사랑 영원한 이야기. 날 이긴 사랑 내 모든 수치를 씻고 날 자유케 해. 세상 이긴 사랑 어둠의 결박을 끊고 영원히 다스리네.
사랑의 음성 날 부르시며 날 기뻐하시네. 크신 그 품에 날 안으시며 신부 삼으셨네. 이 세상 누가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랴. 죽음도 삶도 세상 권세도 결코 끊을 수 없네. 날 향한 사랑 그 영원한 이야기. 날 이긴 사랑 내 모든 수치를 씻고 날 자유케 해. 세상 이긴 사랑 어둠의 결박을 끊고 영원히 다스려. 날 이긴 사랑 내 모든 수치를 씻고 날 자유케 해. 세상 이긴 사랑 날 향한 주의 사랑 영원한 이야기.